안녕하세요. 물뿜는하마입니다. 어, 오늘은 그 소방시설관리사 응시자격 제대로 알아보자라는 제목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관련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약간 사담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소방시설관리사 연봉이 얼마인지 궁금해하세요. 어, 제 생각에는 수도권, 그러니까 서울, 경기권에서는 한 칠천, 이제 칠천에서 이제 아래 위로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작년에 많이 뽑았죠. 많이 뽑은 이유는 이제 설치유지법이, 예, 가-, 설치유지법이 좀 더 강화돼서 이제 많이, 이제 많이 뽑았는데요. 보통 합격률이 소방시설관리사 합격률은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작년에 십 퍼센트였죠. 그 이유는 이제 그만큼 필요가 많이 하다는 거죠. 소방시설관리사가 많이 필요하죠. 근데 만약에 한 이, 삼 년 후에 소방시설관리사가 더 많아졌다, 포화가 됐다. 근데 설치유지법은 그대로다. 그러면 이제 연봉이 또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수도권에서 이제 여-, 자기 연봉을 이제 만족시키지 못하는 분들은 많이 이제 지방으로, 아랫지방으로 내려가시게 되겠죠. 아랫지방 가시면은 제 생각에는 열심히 하시면은 억대 연봉도 가능합니다. 열심히 하시면 대신 월화수목금토일 <laughs> 월화수목금토일 주 팔십 시간. <laughs> 자, 시작할게요. 어, 소방시설관리사는 일단은 응시 자격은 일단은 위험물 기능장을 취득하고 계시면 무조건 관리사 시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위험물 기능장 말고도 이제 기술사, 뭐 전문 자격증들이 있는데, 솔직히 기술사 있는데 관리사 딸 필요 없죠. 그래서 이제 뭐 건축사, 뭐 기술사 이런 거 다 뺐어요. 현실적으로 저희가 취득 가능한 건 위험물 기능장입니다. 기능장이 있으면은 뭐 관련 업무 경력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 실무 경력 필요하고요. 소방설비 산업기사 할 때는 삼 년, 그리고 위험물 기능사, 산업기사, 소방안전기사, 이공계 학사, 소방관련 전공학, 전공자 학사는 플러스 삼 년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요. 소방공무원들은 오 년, 그 다음에 소방경력은 생으로 자격증 아무것도 없이 십 년만 있으면은 소방시설관리사 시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저희는 다 일반적으로 노멀, 평민이잖아요. 평민. 평민이 뭐 소방공무원, 소-, 소방경력 십 년 이런 분들은 되게 소수입니다. 때문에 저희가 현실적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 갖출 수 있는 거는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 소방산업기사 삼 년, 그 다음 위험물 기능장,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저희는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 위험물 기능장이 이제 제일 편한데, 그 중에서도 제 생각에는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소방시설관리사는 소방시설관리사의 연-, 소방설비기사의 연장선이에요. 연장선. 그러니까 소방설비기사, 전기, 기계, 쌍기사를 공부하시면은 자연스럽게 관리사는 관리사의 그 초반, 기본 개념은 알고 내가 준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방시설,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을 이제 응시 자격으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관리사 시험 보시면은 가장 최단으로, 가장 짧은 기간 내에 이제 관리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해하시겠죠? 어, 소방설비기사는 어떻게 딸 수 있어요? 저 응시 자격 되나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적어놨습니다. 소방설비기사 응시 자격은 기술 자격은 일단은 동일 분야 기사, 그러니까 뭐 산업안전기사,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게 뭐 있을까요? 뭐 안전기사, 뭐 건설안전기사 이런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전기기사 이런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산업기사, 산업기사 플러스 일 년, 기능사 플러스 삼 년. 이 산업기사, 기능사 역시 동일 분야, 전기나 뭐 안전이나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업기사 일 년, 기능사 삼 년. 이게 있으면은 소방설비기사, 전기기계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학과 졸업자 관련해서는 일단은 뭐 공대, 공대 위주겠죠. 그래서 공대 대졸이면은 시험 볼 수 있고요. 삼 년제, 대학교 말고 대학, 전문대학, 대문대학을 나오신 분들은 삼 년제는 일 년의 경력이 필요하고요. 이 년제는 이 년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두 개가 아무것도 없다 그러신 분들은 순수 실무 경력 사 년을 준비하시면 바로 소방설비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만약 내가, 어, 고등학교 졸업이고 바로 취업을 했다. 그러니까 즉 바로 취업을 해서 대학교나 전문대학을 가지 않았다. 그러면 소방설비 기사 시험 볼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고등학교 졸업만 하신 분들은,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실무 경력 사 년, 뭐 중간에 어떻게 뭐 소방 점검한 회사로 이직할 수 없잖아요. 뭐 감-, 처음에 가면은 월급 이백 이하로 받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순수 실무 경력 사 년, 이 시험 보려고 회사 옮겨서 사 년 준비한다. 좀 리스크 있죠. 힘들죠. 또 이 년제 플러스 이 년, 그 다음에 삼 년제 플러스 일 년. 그래서 일 년과 이 년의 경력을 또 쌓는다. 이것도 좀 현실적으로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어, 고졸분들은 바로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관련 학과, 이제 공대, 그 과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죠. 뭐 기계공학이나 뭐 안전공학이나 뭐 공학이면 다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학과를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대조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간은 이, 삼 년이면 제가 알기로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조를 만들으셔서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보시고 그, 그리고 나서 합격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합격은 전기기계 쌍기사를 합격하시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관련 실무 경력을 쌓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회사 안에서 소방 업무, 어, 파트로 이제 이직, 이제 부서 이동을 하거나, 부서 이동을 하면 이제 거기서 이 년 정도 이제 경력을 쌓으면은 소방설비기사 플러스 이 년이면 소방시설관리사 볼 수 있겠죠. 근데 우리 내가 회사 내에서, 어, 소방 분야로 이제 부서 이동이 불가능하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때 이제 회사를 옮겨야겠죠. 그때 옮길 때는 내가 정말, 아, 정말 뜻이 있다. 소방설비기사의 전기기계 분야를 완전히 통도를 했다. 어, 물뿜는 화보다 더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이제 이백만 원 받아도 그냥 이직하세요. 그래서 이직하시고 나서 이제 이 년의 경력을 쌓으시고 난 다음에 이, 쌓는 와중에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년 쌓고 바로 그 다음에 소방시설관리사 도전하시면 어, 저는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합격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어, 일단은 그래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어, 현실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경력을 쌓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일단 회사 내에서 부서 이동도 쉽지 않고요. 저도, 저희도 이제 회사 경험이 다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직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뭐, 기타 소방 카페 보면은 이제 소방 관련 뭐 직원 모집한다라는 게 많이 있긴 한데, 현실적으로 소방에 이제 말단 직원으로 들어가면 급여가 이제 좀 많지 않은 게 사실이고, 이제 좀 근무 환경이 이렇게 좋지 않고, 이제 대부분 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보다 현장에 나가서 이제 실무 점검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좀 고된 게 사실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내 꿈이 관리사나 기술사를 꿈꾸고 계신 분이라면은, 이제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여기 대졸, 대졸의 여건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 뭐, 학점은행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대학원에 가는 방법도 있고, 뭐 박사를 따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일단 대졸, 관련 학과 졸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소방설비 기사를 따고, 그래서 전기 기계 두 개 다 따서 소방 설비에 대한 그 설비 작동 원리나 경보 순서, 시그널 이런 걸 다 내가 어느 정도 습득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회사 내에서 다른 소방 관련된 파트로 이동을 해서 소방시설 관리사를 준비하는 게 정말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최고의 방법은 돈도 벌면서, 그리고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고정수입이 있으면서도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해서 단기간에 이제 소방시설 관리사를 취득하는 이제 프로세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어, 정보를 드려서 소방설비 기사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추후에는 관리사까지 취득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저희 그 하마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